네, 여러분들 오늘 갑작스럽게 밀크가 나스닥 상장을 홍보를 하면서 얘가 볼린저 밴드 하단에 닿자마자 하늘까지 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 올라가기 이전에 이런 구간들에서 여러분들한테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던 채널, 이게 누구일까요? 이때 유월 팔일 이전부터는 매수를 들어가야 한다라고 유튜브를 통해서 유월 삼일부터 외쳤어. 이거는 아 뭐 변치 않아요. 항상 이게 틀릴래야 틀릴 수가 없는 그런 내용들이었었는데 이때 여러분들한테 아예 날짜를 그냥 제가 정확하게 언급했던 그 영상, 요거 구독 좋아요 눌러 놓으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내용들인데 이거 짧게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들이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고 유월 팔일까지입니다. 기간은. 이 시간 이전에 여러분들이 행복해질 수 있는 그 기회를 잡을 수가 있다면은 여러분들 지금 바로 움직이시길 바랄게요. 그쵸. 이때 가격이 사백사 원대였어요. 사백사 원. 올라갈 수밖에 없으니까 이런 자리들 사백사 원을 칠 때 유월 팔일 이전에 매수를 들어가야 한다고. 어, 이 몇 발 더 남아 있습니다. 밀크 이외에도 앞으로 더 올라갈 코인들이 이번 유월 달에 굉장히 많이 남아있다. 그래서 오늘 영상 구독과 좋아요 무조건 눌러놓으시고 이때 진행했던 내용이 요거였었죠. 자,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도사 개인 휴대폰 번호라고 여러분들 한 분씩 다 내가 말씀을 드린다. 올라갈 코인들 굉장히 많은데 벌써부터 돈 벌었다고 기뻐하면 안 된다. 아직 우리는 빙산의 일각을 본 거다. 이런 말씀 드렸었어요. 오늘도 한번 똑같이 진행할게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요거는 그냥 저장을 해두세요. 여러분들 휴대폰에 저장을 해두시고 문자로 지금 바로 그냥 코인 단타 딱 이렇게 네 글자만 써서 보내놓으시면은 이번 유월 달에 또 팔백 퍼센트가 올라가게 될 그 코인, 나스닥 상장 일정 관련된 호재들을 줄줄이 띄우고 있을 코인들, 사람들 눈에 부각이 안 됐을 때야말로 그게 상승하기 이전 구간들이라 요때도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 말씀드릴 때 이렇게 말하고 이분이 또 바로 오늘 이렇게 문자가 왔죠. 밀크 진짜 소름 돋네요. 감사하다 감사하다. 맞아요. 지금 처음 보신 분들 이번에야말로 절대 놓치지 마시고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제 휴대폰 번호입니다. 문자로 코인 단타 딱 이렇게 네 글자만 써서 바로 남겨놓으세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기회로서 적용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한 분씩 다 이렇게 답장 들어오는 것도 답장을 하고 또 이백팔십만 원, 뭐 칠만 원 막 이런 식으로 좀 단타 수익도 정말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절대로 앞으로는 놓치지 마세요. 지금 올라갈 거 너무 많이 남아있으니까 유월 달에 팔백 퍼센트 올라갈 그 코인들의 리스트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문자로 그냥 코인 단타 이렇게만 남기시면 바로 알아보도록 하고, 이걸 왜 무료로 계속 뿌리고 앉았냐 하고선 저를 뭐 욕을 하실 분들이 있을 수가 있죠. 저는 이렇게 나쁜 그 유료 리딩방 업자들이나 그런 나쁜 사기꾼들이 다 굶어 죽는 그날까지 이렇게 다 무료로 계속 뿌려버리면서 사회에다 선한 영향력을 끼치겠다. 이렇게 공익적인 일을 더 많이 해내겠다. 이거예요, 이거. 공짜로 뿌리겠다. 남자가 한 입으로 두 말하면 안 되죠. 양심과 이성을 걸고 찍는 방송. 한 번도 돈을 받아본 적이 없는 그러한 방송.
얘 여기서 더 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같이 오르게 되는 거 이거예요. 얘가 나스닥 상장한다. 야놀자 나스닥 상장해. 그래서 밀크코인 수혜 받았어. 나스닥 상장 심사는 에스이씨가 결정을 하는데, 그러면은 에스이씨가 더 이상 코인을 공격하지 않겠다. 그 모든 명분을 내어 줘버린 셈인데, 여기서 리플이 당연히 수혜를 받지 안 받겠습니까? 이걸 리플랩스가 오를 수밖에 없는데, 야놀자 나스닥 심사 자 장중에 삼십 퍼센트 쐈다고. 유월 칠일 점심 먹고 밥 숟갈 딱 뜨니까 올랐어. 올라가는 날짜 시간 정확하게 맞췄어. 이때로 삼천팔백만 원, 이거 팔백칠십일 퍼센트짜리 이거 기뻐하지 말라 했지. 올라갈 코인 너무 많이 남았어. 오늘 이런 내용들, 이런 영상들, 여러분들 인생이 바뀔지 말지가 걸려있는 그런 순간이에요. 그런 순간 기회로 여길 줄 알아야지 벌지 못 벌지 이게 결정이 나는데, 이게 가만히 있는다는 게 말이 안 된단 말이에요. 말이. 올라갈 폭이 얼마나 많이 남았습니까? 에스이씨가 다 코인에 관련해서 이제 다 허가를 해버리니까, 상품으로 인정을 하니까, 그러니까 얼마 남았지? 이만 천구백 퍼센트의 그 전례 없는 상승폭을 엑스알피라는 코인이 보여줄 겁니다. 이렇게 실시간으로 해외에서 지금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 와중에 리플이 유럽에서 주요 파트너십을 획득을 했다. 이런 은행 송금 이거 관련된 테마는 빠질래야 빠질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 그 금융기관들은 서로 너도나도 할 것 없이 리플을 채택하고 있다. 그리고 여기에서 더 뜨게 되는 그러한 호재가 뭐가 있냐? 그거에 대해서 살짝 더 언급을 해보자면은, 일본의 은행들 팔십 퍼센트는 리플과 현재 파트너십을 맺었다는 겁니다. 빼놓을 수가 없죠. 은행 입장에서 리플의 그 오디엘 서비스, 송금, 환전, 각 국가의 현지의 돈으로 바꿔주고 송금하고, 그리고 이 전송 속도를 오 분 안에 해결할 수 있는 그 기술력을 당연히 데리고 와야 돼요. 은행은. 그거를 할 수 있는 기업이 사실 리플랩스고 리플에서 나오는 그 엑스알피라는 코인밖에 없는데, 그러면은 얘는 이제 에스이씨라는 소송이 끝나면 당연히 오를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에스이씨의 지금 스탠스가 코인도 나스닥 상장을 허용을 하고 있고, 게리 겐슬러 입장에서도 본인이 쫓겨나기가 싫다면은, 그리고 갑자기 또 소송이 걸려있죠. 지금 증권협회한테 증권거래위원회가 소송이 걸렸어요. 본인들은 이제 집행 그 조치들이 투명성이 부족했고 여태까지 공격을 했던 거는 그냥 다 억지였다. 그 공격은 말이 안 되는 공격이었다. 정보를 다 공개하라 했는데 그 요청에 여태 응하지 않았다. 그쵸. 본인들이 잘못했던 게 세계 각 국가에 점점 부각되고 있어요. 그리고 리플사의 최고 법률 고문이 리플의 씨엘오가 겐슬러의 불법적인 집행 조치에 대해서 질문을 합니다. 계속 이렇게 세금이랑 달러 낭비할 거냐? 본인 자리 바뀌어야 되는 거 알고 있냐? 그리고 바이든 정부가 계속 갈 것 같냐? 이제 그 정권이 바뀌게 됐을 때 본인이 그 자리에서 이렇게 시장을 장악에 나서서 계속 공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냐? 본인도 답은 알고 있죠. 앞으로 시장이 얼마나 올라가게 될지. 본인 입장에서 리플 소송 포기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는 게 이제 마지막으로 본인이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일입니다. 리플은 올라요. 오늘 날짜 유월 칠일이고요. 지금 자리부터 올라갑니다. 그리고 밀크, 리플 얘 두 개 더 갑니다. 자, 초단타로 접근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잡았다 놨다 반복하세요. 잡았다 놨다, 잡았다 놨다, 무한정 반복을 하면 돼요. 그리고 잡았다 놨다 하는 그런 장면들, 그리고 리플 단타 치는 그런 장면들. 지금은 제가 요거를 이렇게 이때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드릴 때랑 똑같이 제 개인 번호 오픈한 이상 이제 뭐 틀리면 안 되는 상황입니다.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이번에도 또 코인 단타 문자 들어온 걸 보고 어떤 코인부터 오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뭐 물려있는 코인이 있다면은 그거에 대해서 싹 다 한 방에 복구를 시키고도 남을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한테 진짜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내용들이고, 들어오는 문자들을 보면서 한 분씩 이렇게 답장을 치고 있도록 할 텐데, 뭐 사연이 있다, 힘들다 이런 분들 뭐 사연을 써서 남겨놓으셔도 괜찮아요. 다 한 분씩 읽어보고 어떻게 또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그리고 어떤 코인이 올라갈 수 있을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물려있는 코인이 있다, 자 그러면은 그 코인이 언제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요거에 관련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할 겁니다. 번호 오픈했죠? 자, 영상 끄고 나가셔도 돼요. 약간 뭐 의심이 간다, 어, 나는 좀 모르겠다, 당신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 영상을 꺼주시면 됩니다. 안 그래도 답장 칠 사람들 너무나도 많고요. 그리고 좀 적극성을 가질지 아니면 그냥 놀고 있을 건지 이거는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좀 판단을 하시길 바랄게요. 또 힘든 사람한테 손 내민 건 난데 잡을지 말지 이거를 판단하라 이 말이에요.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자, 문자로 지금 바로 코인 단타 딱 이렇게만 남겨놓으시고 들어오는 문자들을 보면서 한 분씩 답장 치고 있도록 할게요. 자, 금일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더 뛰어난 양질의 자료로 보답하는 시간 또 바로 가질 수 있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